완전 로맨틱한 곳에 우리를 보내주셨네. 정말 정말
Wow.
Wow.
오, 리사 좋아하잖아.
어.
Wow. Wow.
하나, 둘, 셋.
먹어야 돼. 나는 배고픈 사람이야.
나도 배고파.
너무 배고파. 나 여기 와서 위가 는 것 같아, 내 생각에. <laughs>
Sun, Sunshine State. Okay, yep. Uh, Sunshine State.
아까 적혀 있는 걸 봤을 땐.
공항에서
맞아, 맞아.
어, 이거 맛있다.
너 더
맛있게 드세요.
음.
음. 뭔가 신기하다, 이런 데.
여기 바다가 있어요. 내려가면. 바다 소리 나지 않아?
일단 다 먹고 한번 보자.
우와, 바다가 있었구나.
우와, 저긴 어디야? 저기 왜 이렇게 막 반짝반짝거려?
야시장.
우와, 저거 뭐야?
I think there are like rides there, 언니. Like like mini roller coasters and stuff.
우와, 뭐야, 저기? 어? 어? 불 돌리고 있어, 불 돌리고 있어.
차 타기고 알죠, 언니?
어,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우리 거기 가자, 이거 끝나고.
나 말했잖아요.
알겠어, 알겠어. 이거.
야시장 go go.
리사야, 야시장은 태국어로 뭐야?
야시장 ตลาด ตลาดนัด ตลาดนัด
ตลาดนัด
다시 다시.
ต ลาด นัด
ต ลาด นัด
ตลาดนัด ตลาดนัด
ตลาดนัด 오. ตลาดนัด 가면 어떻게 하면 돼요?
เท่าไหร่ค่ะ เท่าไหร่ค่ะ
어. ไม่มีตังค่ะ
ตังค่ะ
ลดให้หน่อยได้ไหมคะ
ลดให้หน่อยได้
เท่าไหร่ค่ะ Ten ค่ะ
연기 연습.
ลดให้หน่อยได้ไหมคะไม่มีตังค่ะ <laughs> 오케이, good. Perfect.
날라리사 투어?
야, 야시장.
신난다.
Don't really get better than this. Don't act like you ain't surprised. What's gonna happen sooner or later, baby? You could call us the leaders of the new school.
와, let's go, let's go.
여기가 지금 야시장인 거야 벌써?
야, 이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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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거야.
이거 그냥 길거리인데? 어, 너무 좋다. 와, 목도리.
아, 이쁘다. 어때?
어머, 좋아.
기대되는데 나도.
와, 나 이 꽃.
아, 이거 가방 봐.
우리 꽃 하나.
가방 귀엽다.
우리 꽃 하나 꼽, 꼽을래요?
귀엽다. 코끼리 가방.
오케이.
어, 근데 이거 오십이고
오케이.
오늘
얘네가 육십이야. 근데 크, 크기 차이 봐.
근데 육십이 예쁜데 뭐 아니야?
맞아.
더 큰 거?
육십으로 할래요?
아니 근데 얘네가 귀엽나? 작아서?
아, 근데 이
근데 이건 어차피 핀이
일단 꺼, 꽂아봐, 꽂아.
핀이 좀, 아, 근데 핀이 좀 웃겨.
커서, 맞아, 핀이 커서 어차피 상관없어.
핀이 좀 웃기긴 해.
어.
이걸로 하자.
너 골라줘.
오케이, 잠깐만.
어,
나 의상을 봐야 돼.
우리 막 웃고 있어. <laughs> 막
제니 언니는 깔끔하게 흰색 꽃.
응.
이거 빼면 돼요?
그렇지 않을까?
꼽고 산다고 해주세요.
아, 이쁘다.
귀여워. 언니 이뻐.
무슨 증정식,
지수 언니는
이쁘다.
증정식 같았어.
지수 언니 이런 느낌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꽃 증정식.
지선이 이 색깔.
나 노란색 좋아해서 노란색.
야, 너 머리랑 잘 어울려 지금.
태양님이 이거.
이거?
이거 예쁠 것 같은데, 옷이랑?
그거? 그래? 아, 나, 나 이거, 어, 아, 이게 나?
핫핑크?
핫핑크 할게요, 핫핑크.
오케이, 오케이.
그게 예쁠 것 같아. 왜냐면 옷이
Hey boy. Make 'em whistle like a missile. Bomb, bomb. Every time I show up, blow up.
먹을 거 어딨어?
어, 근데 나도 리사처럼 저 예쁜 이렇게 side bag 해서 메고 다니고 싶었는데.
가방?
Every time I show
어, 그러게.
이런 건 귀여운데?
이것도 귀엽다. 이것도 귀여운데?
파란색 귀여운데?
아, 쟤네, 쟤네 귀엽네.
나도 좀 타이를 풍기고 싶어.
이런 거는? 아니, 저, 저거 귀여운 것 같아요.
그치?
이게 제일 어울릴 것 같은데?
아니면 이거?
그것도 귀엽.
얘네도 귀여워.
이거, 이거.
맞아, 이거. 맨 앞에 있는 거, 그지? 이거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귀엽네.
네?
응, 이거 귀엽다.
귀여워.
아오.
아오 언니 카.
아오, 안니카. 안니카.
아오 언니 카.
이거.
맞아요.
나는 이거?
어, 좋아.
이거?
나 이- 이쁜데?
네?
이거, 이거 이쁜데?
아, 그래? 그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잘 어울려. 귀여워.
어, 어, 우리 먹는 거 놓쳤어. 유일하게 먹는 거.
그러게.
아, 뭐야?
팬케이크.
팬케이크.
팬케이크래.
놓칠 수 없을 것 같은데 저 가봐야 될 것 같아.
가볼까? 가볼까?
왜냐면
더 가봐야 될 것 같아.
아, 이제부터, 이제부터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 있어.
어, yes, yes, yes!
이제부터. 크레이프, 크레이프!
크레이프.
언니, 언니 좋아하는 크레페.
이거 맞아. 크레페.
감사합니다.
언니 좋아하는 크레페.
이것 봐봐. 계란 크레페도 있어.
아직도
어, yes.
사진. 우와.
아,
나 또 찍을래.
아침이 밝는 소리에 꽃은 저마치 폈는데 여전히 정신 못 차려.
이게 뭐야? 아, 부풀어 오른 거구나. 나 지금 바나나를 이만큼 넣은 줄 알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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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설마.
맛있겠다. 냄새 짱 좋아.
봐봐. 아, 완전 맛있겠다. Wow. 오케이 오케이. Come come. 음. 맛있네.
진짜 맛있다. 애들 어디 갔어?
기름이 있어.
오, 약간 튀겨.
어, 언니 맛있겠다.
맛있겠다.
언니 버터를 넣고 튀겨.
야, oh my god, 맛있겠다.
이거 먹자.
나 이거 먹을래.
이거 바나나 strawberry? 예.
아, 저쪽에서 또 뭐 사고 있어. 팬케이크.
그 팬케이크 진짜 맛있어요. 로티라고 해요.
음, 완전한 내 스타일이야.
다행이다. 좋아, 좋아. 오케이. 하이, 하이. 없어, 돈 없어.
채영아!
진짜.
채영아! ไม่มีตังค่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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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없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너, 너 가, 언니가 이래.
ไม่มีตังค่ะ
어? 어? 당황하셨어.
역시 우리 좀 이상한 기운이 있나 봐. 야, 갑자기 우리가 오니까 또 불이 꺼졌어. <laughs>
저 이백, 이백사십, 아, 이백 얼마일 거야. 아, 언니, 이거 진짜 맛있는 거.
대박이야.
궁금해. 나도.